시편에는 모두 6편의 민족 애가시가 수록되어 있다고 어제 말씀드렸죠. 시편 44편, 60편, 74편, 그리고 어제 우리가 읽은 79편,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80편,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편 90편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80편은 이 가운데 다섯 번째 민족 애가시입니다. 이 시는 주전 722년에 있었던 앗수르에 의한 북이스라엘의 멸망을 배경으로 합니다. 어제 읽은 79편은 남유다의 멸망을 배경으로 하고 있다면 오늘 읽은 80편은 북이스라엘의 멸망을 배경으로 합니다. 북이스라엘을 앗수르 제국이 멸망시켰는데 앗수르는 정복지에 대해서 이주 정책 그리고 혼혈 정책을 폈습니다. 이는 앗수르에 대해서 반란을 일으키지 못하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 지파는 강제로 앗수르 제국 곳곳으로 흩어져서 퍼져가야만 했고, 그리고 앗수르 제국에 있었던 사람들이 이쪽으로 이주해 와서 혼혈 정책에 의해서 피가 섞이게 됐습니다. 이때 이후로 북이스라엘의 10개 지파는 역사 속으로 사라져버립니다. 그리고 그 지역에 남아있었던 소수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피가 섞여요. 그래서 그때로부터 사마리아 사람이라 불리게 됩니다. 시인은 이 상황을 보면서 하나님께 탄원하고 있는 거예요. 시편 80편은 크게 세 문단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3절까지는 양과 목자의 관계에 의지한 구원을 간구하고 있고요. 4절에서 7절은 백성과 주의 관계에 의지해서 구원을 간구하고 있고요. 8절에서 19절은 포도나무와 그것을 심은 자의 관계에 의지해서 구원을 간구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시인은 북이스라엘을 양, 그리고 주께서 기르시는 백성, 또한 포도나무로 비유하고 있고요. 하나님을 목자 같고 주님 같고 심은 자 같다, 포도나무를 심은 자 같다라고 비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에 따라 구원을 각각 간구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은 이 가운데서 이스라엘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양과 목자의 관계에 설정해서 구원을 간구하고 있는 1절 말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시는 이스라엘의 목자여 귀를 기울이소서. 그룹 사이에 좌정하신 이여 빛을 비추소서.
여기서 시인은 북이스라엘의 10개 지파를 요셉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는 요셉이 야곱의 장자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요셉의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요셉에게 양자로 입양이 되어서 루벤처럼 그 아들들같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두 개 지파를 이루게 되었죠. 그러므로 요셉은 북이스라엘 10개 지파를 상징합니다. 그런데 북이스라엘 10개 지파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행동했습니까? 그들은 하나님과의 언약을 저버렸습니다. 우상숭배를 비롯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계명 전혀 지키지 않았습니다. 이에 하나님은 수많은 선지자를 보내시죠. 그들을 돌이키려 하셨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전혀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이에 시인은 이스라엘 백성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양과 목자의 관계로 설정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양이 아무리 잘못을 해도 목자는 끝까지 양들을 돌보기 때문입니다. 양이 잘못한다 해서 양이 죽거나 다치게 되면 손해는 목자가 보죠. 양도 잘못되는 거지만 목자도 손해를 보는 거예요. 그래서 목자는 그릇된 길로 나아간 양들을 찾아 헤매 다닙니다. 이사야 선지자 역시 이스라엘 백성을 양으로 비유하면서 이렇게 말하죠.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다. 그런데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양들의 죄악을 메시아에게 담당시켰다는 거예요. 양은 눈이 매우 나쁜 동물입니다. 그래서 멀리 보지 못해요. 바로 앞만 봅니다. 그러다 보니 목자에게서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목자에게서 벗어나면 눈이 나쁘기 때문에 멀리를 바라보지 못합니다. 목자가 어딘지 몰라요. 그래서 곧바로 자기 길로 가는 거예요. 가다 보면은 이상한 길이 나오는 거예요. 목자는 저기 있는데 이쪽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목자는 길을 가다가 자주 뒤를 돌아본다고 해요. 목자가 양들 앞에 가는 이유는 길을 만들기 때문입니다. 목자들은 양들을 인도하는 거예요. 양들은 눈이 나쁘기 때문에 어디로 가야 될지 몰라요. 그래서 뒤에서 양모를 해버리면은 양들은 죽습니다. 어디로 가야 될지 몰라가지고요. 뿔뿔이 흩어지는 거예요. 근데 목자가 앞서가면 그 뒤를 쭉 따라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중에서 이 무리에서 이탈하는 양들이 나와요. 딴짓하다가. 눈이 나쁘니까 어디 있는지 쳐다보지도 못하고 그냥 바로 앞에서 헤매다가 다른 데로 가버려요. 그럴 때마다 목자는 뒤돌아서서 숫자를 세는 거예요. 100마리 중에서 한 마리가 없어졌어요. 100마리였는데 한 마리가 없어요. 그러면은 99마리를 놓고 그냥 왔던 길로 뛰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찾아 헤매는 겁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잃어버린 양의 비유잖아요. 대부분의 양들은 언덕 밑에 있거나 가시덤불에 있거나 혹은 구덩이에 빠져 있거나, 양들은 움푹 파인 구덩이에 빠지면 털의 무게 때문에 배가 뒤집힌다고 그러죠. 등이 이렇게 뒤집힌대요. 그래서 배가 하늘을 향하고, 그러면 양들은 질식해서 죽는답니다. 이것을 잘 아는 목자이기 때문에 무조건 뛰어가는 거예요. 그 기간 안에 하늘에 있는 독수리, 땅에 있는 들짐승들, 이들이 먼저 발견한 양은 죽는 거예요. 혹은 눈이 나빠서 비탈길로 가다 언덕에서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독초를 먹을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목자는 자주 뒤를 돌아보고 숫자를 세다가 막 뛰어가는 겁니다. 한 마리라도 없어지면요. 다윗 역시 여호와는 나의 목자라고 고백하죠. 그래서 하나님을 따라가게 되면, 목자 되신 주님을 따라가게 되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간다 할지라도 그 길이 생명의 길이라는 고백을 하는 거예요. 또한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보호하셔서 나를 안전하게 살게 하신다고 고백하는 겁니다. 이렇듯 양들은 절대로 목자를 떠나서는 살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 목자를 벗어나는 순간 양들은 사나운 짐승에게 잡아먹히거나 독초를 먹고서 죽어가거나 구덩이에 빠져 뒤집혀 죽어가거나 온갖 위험에 직면한 삶을 그때로부터 살아가게 됩니다. 따라서 양이 목자를 떠나는 것은 자유가 아니라 죽음이에요. 이스라엘 백성이 그랬습니다. 그들이 목자이신 하나님을 떠나갔을 때 자유를 얻은 게 아니에요. 그들은 사망에 이르게 됐습니다. 북이스라엘 10개 지파는 사라져버려요. 그들의 남은 후손은 사마리아 사람이 돼요. 그래서 이스라엘의 족보에도 기록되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이것은 오늘 우리에게도 너무도 중요합니다. 우리 역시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양과 목자의 관계로 설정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양은 목자에게 순종할 때 비로소 평화를 얻게 돼요. 양은 목자가 가는 길로 따라갈 때 비로소 생명을 얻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는 하나님께 순종하며 주님께서 걸어가신 길을 따라가야만 합니다. 그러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켜주시며 돌보시고 도와주십니다. 목자도 자기 양을 아끼고 사랑해서 그들을 돌보는데 하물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의 핏값으로 산 우리를 어떻게 도와주지 않고 어떻게 보호하지 않으시겠습니까? 문제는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가는 거예요. 양이 목자를 떠나는 순간 모든 것을 잃는 것처럼 성도 역시 하나님을 떠나가는 순간 모든 것을 잃어버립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과 함께 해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돌보시고 보호하시고 지켜주시고 인도하시고 우리를 위해 가장 선하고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는 겁니다. 특별히 오늘 추석 새벽입니다. 오랜만에 온 가족 모여서 기쁨의 시간을 보내실 텐데 성도 여러분의 가정이 하나의 작은 목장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목장의 목자가 되셔서 그 안에 있는 모든 양들을 돌보시고 보호하시고 지켜주셔서 하나님 안에서 참된 안식과 평강을 누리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그 목장 안에 있는 양들이 혹 하나님에게서 떠나간 심령이 있다면 그분을 하나님께로 인도하고 다시 한번 목자 되신 하나님께 돌아와서 모든 영혼들이 구원을 받고 그 안에서 참된 생명과 안식이 넘치며 그리고 온 가족이 천국 공동체를 이루고 기쁨과 감사, 은혜와 축복 가득한 한가위 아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